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형제자매님, 안녕하세요? 저는 예전에 성경도 읽어보고 설교나 복음도 들어봤지만 그 어느 하나로도 제 죄가 모두 사해졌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집회를 통해 많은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무엇보다 한 가지 분명하게 깨닫게 된 사실은 바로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입니다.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. 이 말씀은 제 마음에 큰 기쁨을 채워주었습니다. 예전부터 저는 하늘나라에 가지 못할 것이라고 믿으며 살아왔습니다. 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저 역시도 지은 죄가 많고 허물과 실수들도 허다했기 때문입니다. 언제가 됐든 제가 죽는다면 결코 하늘나라에는 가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. 제가 지었던 모든 죄가 항상 저를 따라다녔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 저의 모든 죄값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이미 치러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 피를 통해 주님은 저희에게 영생을 주셨고, 저의 과거, 현재 그리고 미래의 죄까지 모두 도말하셨습니다. 저의 모든 죄가 영원히 속죄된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을 읽으시고 그 의미를 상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사해졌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